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5살이 된 여자이고 얼마 전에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남편이 도련님의 여자친구와 불륜을 저질러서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냥 이혼을 하는 건 너무 시시하고 재미없어서 제 성격상 받은 건 꼭 되갚아줘야 하기 때문에 통쾌하게 복수를 했던 이야기를 풀려고 합니다. 저는 나름 부유한 가정환경 속에서 자랐어요. 아버지가 조금 큰 사업을 운영하고 계셔서 한 번도 일을 해본 적이 없고 하루 종일 집에서 취미생활하면서 친구들이랑 놀고 먹고 하는 게 다였죠. 저는 오빠가 있어서 아버지는 회사를 오빠에게 물려줄 생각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루 종일 놀아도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낮에는 엄마와 같이 마사지샵이랑 네일샵에 가서 관리받고 밤까지 백화점에서 쇼핑하고 레스토랑 가서 스테이크 썰고 이런 삶을 평생 살다 보니 조금 지루한 거 있죠. 그래서 하루는 조금 걷고 싶어서 집에서 나와 지하철도 타고 패스트푸드점도 갔답니다. 그런데 패스트푸드점에서 주문을 받던 알바생이 너무 잘생기고 훈남이라 첫눈에 반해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주문을 하지 않고 전화번호를 달라고 해버렸네요. 뒤에서 사람들이 줄을 서서 주문을 기다리고 있었고 안 된다고 하면 제가 끝까지 매달릴 걸 알았는지 그 남자는 제게 연락처를 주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가자마자 연락을 했고 매일 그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그 사람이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저의 끈질긴 노력 때문인지 그 사람은 점점 저를 기다리는 듯하였고 자연스럽게 퇴근 후에 길을 걸으면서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 사람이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는 날이면 만나서 동네의 맛있는 음식점에 가서 밥도 먹고 카페에 가서 이야기도 나누니 그 사람도 제가 좋은 것 같았어요. 저는 우리 이제 사귀는 거야? 라고 당돌하게 물었습니다. 그 사람은 저보다 나이가 3살 많은 오빠였는데 당황하면서 식은땀을 흘리는 게 너무 귀여웠어요. 그러자 라고 하는 대답에 저는 너무 기뻐서 대뜸 손을 잡으면서 우리 결혼하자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생애 처음 해보는 연애이기도 했고 그 사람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평생을 같이 살고 싶었거든요. 그 사람은 저의 그런 모습이 소심한 자신과는 정반대의 모습이라 더 호감이 갔는지 이런 제 모습을 좋게 봐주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연애를 2년이나 했고 애정은 식을 틈이 없었죠. 제가 연애를 한다고 하니 다들 처음에는 얼마 못 갈 거라고 했지만 2년이나 연애를 하는 제 모습에 그만 헤어지라고 하더군요. 그 사람은 우리 집에 맞지 않은 사람이야. 주제에 맞게 사귀어야 된다. 라고 하며 그 사람의 가정환경을 말했습니다. 오빠는 가정환경이 어려운 편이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게 무슨 상관인가 싶었어요. 부모님에게 오빠 한 번만 만나보고 결정해줘 라고 말을 했죠. 저는 결혼 전에 오빠를 집으로 데려와서 저희 가족과 인사를 나누게 했고 부모님은 오빠의 싹싹하고 예의 바른 모습에 조금 놀랐는지 요즘 청년들이랑은 조금 다르네 라며 좋아하셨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다들 어른한테 예의가 없다며 못 배운 티를 내는데 오빠는 그렇지 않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오빠가 드디어 사윗감으로 인정을 받은 기분이라 너무 기뻤습니다. 오빠, 우리 드디어 결혼할 수 있다 라고 하니 오빠도 너무 좋아하며 내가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라고 했어요. 그렇게 저와 오빠는 속전속결로 결혼식을 올렸고 오빠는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공부를 그만두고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회사로 들어와서 일을 하게 되었죠. 아버지는 오빠가 어쨌든 낙하산이니 신입사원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일을 배우며 올라가야 한다고 했고 저희들은 모두 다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오빠는 회사의 회장님의 사위라는 것을 숨긴 채로 신입사원이 하는 일부터 배웠어요. 오빠는 금방 일을 잘했고 회사 일이 적성에 맞았는지 승진도 잘 됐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아버지가 오빠 승진시켜주려고 일부러 사위라고 말하고 다닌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단기간으로 승진한 사람은 오빠가 처음일 것입니다. 오빠가 나름 높은 직급으로 승진했고 저희도 어느덧 결혼 8년 차가 되었습니다. 어릴 때 결혼을 해서 결혼을 한 지 오래됐지만 그렇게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었죠. 그런데 요즘 들어 남편이 집에도 자주 들어오지 않고 집에 와도 하루 종일 휴대폰만 만지고 있길래 여자의 직감으로 예상했죠. 여자가 생긴 것 같다고요. 누구랑 연락을 그렇게 해? 얼마 전에 알게 된 건데 내 동생 있잖아. 도련님? 응. 내 동생 여자친구가 우리 부서 사원인 거 있지? 둘이 5년이나 사귀었는데 이제 곧 결혼할 것 같더라. 그래서 우리 미래의 재수랑 이야기하고 있지. 얼마 전에 알게 돼서 세상에 이런 우연이 있나 싶네. 너무 신기하지 않아? 저는 도련님의 여자친구랑 문자를 한다고 하길래 안심했고 세상에 그런 우연이 있냐며 같이 맞장구를 쳤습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 아예 대놓고 그 여자랑 전화도 하고 만나러 간다면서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도 도련님이랑 결혼할 사이인데 단둘이서 그런 만남을 가지는 게 조금 의심스러웠고 남편이 자는 동안 휴대폰을 몰래 보니 역시 외도의 흔적이 발견되더라고요. 둘은 연인 사이처럼 이야기를 나누었고 사귀는 사이 같았습니다. 화가 났지만 단순히 이혼을 하기에는 너무 시시하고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오빠와 그 여자한테 복수를 하기로 결심했어요. 그 도련님 여자친구분 있잖아. 응, 갑자기 왜? 아니, 이제 결혼할 사이면 나한테 소개시켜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같이 여행 가는 거 어때? 넷이서 가까운 곳이라도 가자. 결혼 전에 우리랑 미리 친해지면 얼마나 좋아. 남편은 당황하는 듯 했어요. 에이, 동생이 싫어할걸? 그럼 내가 도련님 설득해볼게. 저는 다음날 바로 도련님에게 연락을 드리니 너무 좋다며 지금 당장 계획을 짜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1박 2일로 강원도를 여행 가기로 했습니다.
여행을 갔는데 남편과 그 여자는 제가 둘의 관계를 알고 있는 것을 모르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저희 앞이라 조심하는 것인지 저와 도련님 앞에서 애정행각은 전혀 하지 않더군요. 강원도의 관광지도 다니고 유명한 맛집도 가면서 여행을 즐기고 밤에 숙소로 돌아와 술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술이 센 편이라 잘 취하지 않았는데 저 빼고 다들 조금 눈이 풀렸더라고요. 근데 그때 취한 도련님 여자친구분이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형님, 내가 요즘 고민이 있어요. 뭔데 동서? 그때 도련님과 남편은 술에 많이 취해서 이미 방으로 들어가 있던 상황이었고 거실에는 저와 도련님 여자친구분밖에 없었죠. 아니, 요즘 만나는 남자가 글쎄 왼쪽 엉덩이에 점이 있는데 그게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도련님의 엉덩이는 한 번도 본 적 없지만 저희 남편은 신기하게 왼쪽 엉덩이 중간에 큰 점이 있어요. 그런데 일부러 저 들으라고 놀리는 건지 아예 대놓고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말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 우리 남편도 왼쪽 엉덩이에 점이 있는데 신기하다. 근데 그게 고민이야? 아니요. 형님, 이거 형님만 아셔야 해요. 응, 말해봐. 여자들끼리 비밀인데 당연히 지켜야지. 그 사람과 어차피 될 수 없는 인연인데 이미 넘어야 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다면 어떡하죠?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도련님의 여자친구가 굉장히 당돌하고 만만치 않은 여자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게 당차게 남편과 바람을 피우는 것을 아내인 제 앞에서 말하다니요. 아무리 제가 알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건 아니죠. 동서, 그래도 안 되는 사이면 끝내야지. 근데 그게 마음대로 안 돼요. 이미 전 그 사람에게 푹 빠져버렸는데요. 근데 그 사람도 제가 너무 좋대요. 저는 도대체 뭐라 대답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제 앞에서 제 남편과의 연애 이야기를 풀고 있으니 저는 부풀어 오르는 화를 겨우 눌러담고 그렇게 여행은 끝났습니다. 남편과 집에 돌아왔죠. 우리 동생 동서랑 곧 결혼한대. 그래서 다음 주에 상견례 한다고 하네. 어때? 너무 좋지? 도련님과 결혼을 한다고 해서 드디어 남편과의 관계를 끝내나 싶었지만 동서는 계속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왔어요. 오늘은 그 사람이랑 뭘 했고 다음엔 뭘 할 건지, 그리고 제 남편과의 잠자리 고민까지 말하는 거 있죠. 그 고민을 저도 똑같이 하고 있는 것들인데 언제까지 동서 입에서 나오는 것을 지켜봐야 할지. 제 생각엔 그냥 제가 대놓고 자기한테 화를 내는 걸 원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절대 동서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성심성의껏 눈치채지 못한 척하며 고민도 잘 들어주고 말도 잘 들어주었습니다. 상견례 자리도 무난하게 끝냈고 둘은 결혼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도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범한 날들을 보냈죠.
저는 주기적으로 남편이 자는 동안 남편의 휴대폰을 몰래 보고 둘이 연락한 내용들을 확인했습니다. 남편은 그것도 모르고 제가 눈치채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는지 동서와 연락을 잘하고 있더라고요. 오빠, 나 이러다가 진짜 오빠 동생이랑 결혼하겠어. 오빠랑 자주 보고 싶어서 일단 하긴 하는데 얼른 형님이랑 이혼하면 안 돼? 조금만 기다려. 내가 금방 너 책임질게. 나 이혼하면 멀리 가서 단둘이서만 행복하게 살자. 동서는 저희 남편과 그런 사이가 되기 위해 도련님을 이용한 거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휴대폰에 몰래 위치 추적 어플을 깔았고 어플을 숨기면서 남편이 절대 모르게 했습니다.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혼을 할 증거를 모으고 동서와 남편에게 복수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도련님에게 사실대로 말할까 싶었지만 도련님 성격상 바로 경찰에 신고해버릴 것 같아서 아직 증거 확보도 제대로 안 된 상황에 섣부르게 행동하면 안 됐기 때문에 도련님에겐 미안하지만 우선 저 혼자서 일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저는 남편에게 연락도 하지 않은 채로 점심시간에 남편을 찾아갔어요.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렸고 문이 열렸는데 엘리베이터 안에는 동서와 남편이 같이 타 있더라고요. 동서는 남편에게 팔짱을 끼고 있었는데 문이 열리고 제가 서 있는 것을 본 순간 놀랐는지 팔짱을 급하게 풀었습니다. 여보, 여긴 어쩐 일이야? 그냥 근처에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점심시간이길래 오빠랑 밥 먹으려고. 근데 둘이서 점심 먹게? 아, 그냥 근처에 거래처 사람 왔다고 해서 셋이서 점심 먹으려고 했지. 그래? 그럼 그 거래처 사람은 동서랑 단둘이 먹게 하고 오늘은 나랑 먹자. 오빠, 나 오늘 옷 샀는데 어때? 응? 너무 예쁘지. 저는 일부러 동서와 저의 수준 차이를 직접적으로 남편에게 보여주기 위해 백화점에서 신상이란 신상은 다 구입했죠. 동서도 가정형편이 좋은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같은 여자로서 자격지심은 충분히 느끼는 듯 했어요. 어, 동서. 나 남편이랑 밥 같이 먹을 건데 거래처 사람 대신 부탁해도 되지? 에이, 그래도 동서도 곧 우리 가족이 되는데 같이 밥 먹는 거 어때? 그럼 거래처 사람은? 우리 아빠가 알면 많이 화내실걸? 그치. 장인어른이 알면 안 되긴 하지. 재수, 미안해. 그렇게 저와 남편은 자리를 뜨려고 하는 순간이었죠. 형님, 저 괜찮아요. 거래처분 저랑 친한 분이라서 다음에 먹어도 좋아요. 오늘 저랑 같이 셋이서 밥 먹어요. 아주 뻔뻔한 얼굴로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누가 이기나 싶어서 그래? 그럼 나야 더 좋지. 그럼 내가 잘하는 곳 있는데 거기로 가자. 내가 살게. 라고 했죠. 저는 아예 그들이 범접할 수도 없는 최고급 레스토랑으로 갔고 동서는 눈이 휘둥그레지더라고요.
제가 그 레스토랑에 가니 다들 저에게 깍듯이 인사를 했고 제 짐을 받아주었죠. 동서와 남편은 한 번 더 저의 위대함에 놀랐던 것 같았어요. 동서도 여자라고 자존심은 있는지 생애 처음 온 레스토랑에서 일부러 처음 온 티를 내지 않더군요. 그런데 자리에 앉아서 메뉴판을 보는데 전부 다 비싼 음식에 코스 요리들이어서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모르는 것 같았어요. 동서, 오늘은 내가 쏠 테니까 맘껏 먹어. 어떤 거 먹을래? 동서는 동공이 흔들렸고 다 영어로 된 메뉴판과 처음 보는 음식의 이름 때문에 상당히 고민을 오래 했죠. 그런데 결국에 한다는 말이 전 형님이랑 똑같은 걸로 할게요. 이겁니다. 저는 속으로 에휴, 그냥 모르면 모른다고 하지 자존심은 세가지고 라는 생각을 했네요. 그렇게 저희 셋은 다 똑같은 메뉴를 시켰고 음식을 먹으면서 대화를 하기 시작했죠. 아, 형님, 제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글쎄 제 친구 이야기인데. 응, 뭔데? 아니, 친구가 유부남이랑 사귄대요. 아, 그래? 아, 근데 그 유부남이 자기가 결혼할 사람의 형이라고 하던데 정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해요? 옆에서 남편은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리면서 식은땀을 흘리고 있는 것 같았고 저는 오히려 담담하게 대꾸했어요. 그럼 헤어져야지. 둘은 애초부터 될 수 없는 운명이네. 라고요. 그치만 둘이 너무 좋아서 죽고 못 살면요? 이미 나중에 멀리 가서 단둘이서만 살기로 약속까지 했다면요? 에이, 동서, 너무 순진하다. 자기가 그저 그 남자가 심심해서 만나는지도 모르고. 저는 그렇게 동서의 말을 미세하게 비웃었어요. 동서는 제 말에 조금 당황한 것 같았습니다. 동서, 유부남이 밖에서 다른 여자 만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야. 그저 심심할 때 만나는 여잔 거지. 그 유부남 계속 이혼한다고 하지? 근데 아직까지 안 하고 있는 거면 답 나왔잖아? 저희 테이블은 정적이 흘렀고 남편은 계속 눈치만 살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점심시간도 끝나가는데 이만 회사로 돌아갈까? 벌써? 시간 너무 금방 간다. 다음에 또 놀러 올게. 그렇게 저는 조금 후련한 마음으로 집으로 향했고 다음 복수작전을 세웠죠. 이제는 이혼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증거들도 다 확보가 된 상태라 그저 그 둘에게 쪽팔리만 주면 되었어요. 그렇게 눈치만 살피던 어느 날이었어요. 갑자기 남편이 급하게 출장을 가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보, 미안한데 나 내일 급하게 해외로 출장 가. 어디? 말레이시아. 아, 그래? 잘 갔다 와. 저는 일일이 다 묻지 않았어요. 왜냐면 남편이 어디서 뭘 하는지 저번에 남편의 휴대폰에 설치했던 위치 추적 어플로 알 수 있었거든요. 남편이 출장을 떠나고 저는 어플을 실행해서 남편의 위치를 살폈는데 그는 서울에 있는 한 유명한 호텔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 호텔은 저희 회사와 깊은 관계라서 호텔 직원들이 제 얼굴을 알아요. 아마 남편의 얼굴까지는 모르기도 했고 저희 회사 직원이 가면 조금 저렴하게 갈 수 있어서 그 호텔로 예약을 한 것 같아요. 그때 저는 남편이 그 여자와 단둘이 여행을 갔다는 것을 눈치챌 수 있었죠. 저는 다음날 호텔에 전화를 해서 남편 이름을 대고 몇 시에 퇴실인지 알아냈습니다. 물론 처음엔 개인정보라고 알려드릴 수 없다고 했지만 제가 누군지 말하니 알려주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아침부터 화려하고 고급진 옷을 입고 자주 가는 샵에 들러 화장을 받아 호텔 로비로 들어갔더니 다들 저에게 깍듯이 인사를 했습니다. 저는 인사를 받고 그들이 나올 때까지 1층 로비에서 눈이 빠져라 기다렸는데 둘은 퇴실 시간에 딱 맞춰 나오더라고요. 그들이 로비를 지나갈 때 저는 로비 중앙에서 그들 앞에 섰습니다. 둘은 팔짱을 끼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걸어오다가 그들 앞에 선 저를 보고 놀라더라고요. 여보, 여긴 어떻게? 저는 남편의 말이 끝나기 전에 뺨을 내리쳤고 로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저희가 있는 곳으로 집중했습니다. 벗어. 어? 남편은 저에게 맞은 뺨을 부여잡고 쳐다봤고 저는 내가 준 것들 다 벗으라고! 라며 소리쳤어요. 남편은 당황을 하며 주위 시선들을 확인했는데 모두 다 저희를 쳐다보고 있었죠. 여보, 내 말 좀 일단 들어. 제가 버럭 소리를 지르니 남편은 양복을 하나둘 벗더라고요. 동서, 아니 민서씨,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에요. 내가 겉은 화려하게 바꿔놨는데 속은 안 바뀌더라. 이래서 우리 아빠가 못 배운 것들은 만나면 안 된다고 했는데. 민서야, 그냥 너 가져. 너 줄게. 둘이서 멀리 가서 행복하게 살아. 라고 한 뒤 유유히 로비를 나왔고 남편의 얼굴을 보니 수치심을 많이 느꼈는지 눈에 눈물이 조금 맺힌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서도 화가 풀리지 않아 회사 커뮤니티에 글을 썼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케팅 부서 김모군과 박모양을 폭로합니다. 라는 제목을 쓰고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을 글로 표현하니 조금 후련하더라고요. 그런데 폭로글이라 10분도 안 돼서 조회수가 200이 넘어갔습니다. 휴가가 끝나고 남편과 동서는 회사로 돌아왔는데 다들 보는 눈빛이 이상해서 알아보니 커뮤니티 글을 알게 되었고 그들은 어쩔 수 없이 자진해서 사표를 쓰고 회사를 나갔어요. 저는 거기서 이름을 밝히지도 않아서 명예훼손죄를 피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회사 일도 있다 보니 아빠가 알게 되는 건 시간 문제였고 아빠는 딸아, 역시 못 배운 것들은 집안에 들이면 안 돼 라고 하셨습니다. 도련님은 당연히 화를 내시며 당장 죽이러 가겠다고 하는 걸 겨우 말렸고 저는 바로 이혼 서류를 남편에게 보냈죠. 남편은 이혼을 하지 않겠다고 거부하다가 제가 사람을 시켜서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이혼 도장을 받아오라고 했고 그렇게 이혼 소송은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동서한테는 상간녀 소송을 걸었어요. 위자료를 최대한 많이 청구했네요.
저는 일부러 위자료 청구용지를 남편의 시댁과 동서의 부모님에게 보내며 자식 교육 잘 시키세요 라는 문구와 커뮤니티 글을 직접 복사해서 같이 보냈습니다. 다들 저에게 사과를 하셨고 저는 그렇게 복수를 끝낼 수 있었죠. 부모님이 자식이 밖에서 어떤 짓을 하고 다니는지는 알아야 할 것 같았습니다. 저는 지금 예전처럼 가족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오빠가 계속 자기 친구를 소개해준다고 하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그 둘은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몰라요. 정말로 둘이서 멀리 가서 살고 있는지 제 눈에만 안 띄면 됩니다. 아무튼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